안녕하세요. ERP 정보관리사. 이번 시간에는 물류 이 급 회사 B로 들어가서 이천십구 년도 이 회 기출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류 이 급 회사 B예요. B 이번에는 그래서 삼천오 번이고 홍길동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자, 물류 이 급 회사 B 삼천오 번, 사원은 홍길동 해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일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하는 물음에 답하라. 다음 중 거래처 명과 거래처 약칭을 다르게 사용하는 곳입니다. 이거는 기초정보관리 쪽에 일반 거래처 등록이에요. 음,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음. 네, 그럼 대일전자부터 보시면 대일전자는 네, 거래처 관련한 걸로 해서 뭐 약칭을 쓰고 있는 게 없죠. 거래처 약칭, 주대일전자 별다른 사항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요. 전기공업사도 뭐 약칭 없고요. 한라상사도 없고, 예, 여기가 거래처 약칭 쓰고 있네요. 중앙전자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하는 물음에 답하시오. 자, 관련 메뉴는 기초재고, 재고 조정 등록, 물류관리 내역 등록 뭐 이렇게 있는 게 보기에 나와 있고, 자, 다음 중 기초재고, 재고 조정 등록 메뉴에 관리 구분 등록하기 위해 물류관리 내역 등록 메뉴에서 먼저 입력해야 하는 관리 항목으로 옳은 것입니다. 네, 여기 그래서 물류관리 내역 등록 쪽으로 가시면 기초재고랑 재고조정 등록 메뉴에 관리 구분 등록하기 위해서는요, 재고조정 구분 이쪽에다가 내용을 써 넣어야지 요게 기초재고 재고조정 등록 메뉴에서 불러와지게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건 약간 이론형 문제라고 좀 보시고 그냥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그래서 일 번입니다. 삼 번 문제. 자, 세트 모품목이 나와 있고 유아용 자전거 세트의 세트 구성품이 아닌 것은입니다. 요거는 세트 구성품 등록 쪽으로 가셔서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자, 조회해 볼까요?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하나밖에 없네요. 네, 유아용 자전거 세트 하나에 들어있는 게 바구니 자물쇠 유아용 자전거인데 타이어는 없습니다. 정답은 사 번.
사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하는 물음에 답하라. 사업장과 견적기간이 있고요. 어, 견적이 기간에, 보기의 기간에 견적이 발급된 품목이 아닌 것은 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견적 등록 부분으로 가셔서 보시면 되는데요. 영업관리 쪽에 견적 등록. 어, 사업장은 천 번, 그리고 견적 기간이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입니다. 이렇게 조회를 눌러보면 네, 견적이 발급된 품목들이 보이게 되는 거고, 거기에 없는 거를 찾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일 번에 해당되는 건 일반 자전거, 이 번은 유아용 자전거, 삼 번은 일반 자전거인데 P gray white는 아니죠. 그리고 산악자전거 있고요. 그래서 정답은 품명까지 보시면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요거 그냥 일반 자전거였네요. 정답은 삼 번. 오 번 문제, 아래 보기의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하는 물음에 답하라. 한국자전거 본사가 사업장으로 되어 있고요. 주문기간이 있습니다. 어, 견적을 통하지 않고 등록된 수주건에 대해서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주 등록 쪽으로 가서 견적이 들어온 다음에 수주 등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수주 등록에서 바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전 단계에 있던 거를 좀 찾아봐라 라는 걸로 보시면 되는데, 음, 수주 등록. 네, 오늘 컴퓨터가 좀 느리네요. 이해해 주시고, 예, 사업장 주문기간은요, 이천십구 년도 삼월 육일, 삼월 십날입니다. 네, 조회를 이렇게 해 볼 텐데요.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지금 일 번에 대한 내용으로 해서 네, 아래쪽에 주문번호 선택한 후에 품목, 네, 책에 이상한, 지금 이상한 부분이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네, 네, 아래쪽에 가시면요, 이렇게 우클릭, 우, 우클릭, <laughs> 우클릭할 수 있고요. 수, 수주 등록 이력 정보를 보시면 전 단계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클릭하셔서 수주 등록 이력 정보를 보시면 이력 정보가 없습니다 라고 나와요. 그렇게 해서, 어, 찾아주시면 되는 부분인데, 자, 일 번에 해당되는 것부터 다시 볼게요. 네, 없습니다 라고 나오고, 동일한 형식으로 보게 되면 얘는 있죠. 견적 등록이 있죠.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돼요. 빅파워도 아래쪽 품번 찍으신 다음에 수주 등록 이력 정보 있죠. 네, 제동기어도 아무거나 찍으시고 있죠. 일 번에 해당되는 일 번 주문번호에 해당되는 것만 지금 다시 보시면 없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네요. 육 번 문제, 아래 보기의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하고 물음에 답하라는 부분이고, 자, 다음 중 주 대응 전공의 예외 출고로 납품한 일반 자전거가 제품 장소가 아닌 다른 장소에서 출고된 거래건에 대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어, 출고 처리, 국내 수주 쪽에 가서 출고 처리가 된 거를 일단 볼 텐데요. 그 예외 출고 쪽 탭에서 찾으시면 되는 거고, 본사고요. 이제 삼월 십일일, 삼월 십오일 출고 창고는 제품 창고입니다. 주어진 값을 넣어주시고 주어진 보기 주어진 거를 잘 넣어주신 다음에 예외 출고 탭 그대로 조회해 주시면 되고, 네, 이렇게 누른 다음에요. 아래쪽 보시면 지금 장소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출고된, 어, 장소가 제품 장소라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시면요. 일반 자전거 제품 장소, 유아용 자전거, 어, 폐기 장소네요. 어, 그래서 요거가 일단은 삼 번에 해당되는 부분, 일반 자전거, 아, 일반 자전거죠. 유아용 자전거 아니라 일반 자전거 제품 장소, 이것도 맞네요. 근데 지금 사 번에 있는 주문번호만 폐기 장소에서 나오게 됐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칠 번 문제. 자, 자, 다음 중 세금계산서 처리 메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인데요. 이것도 약간 이론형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도 있는데, 네, 일단은 세금계산서 처리 쪽으로 일단 가보죠. 네, 여기에서 본사에 해당되는 네, 삼월 십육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 발행이 된 거. 아이고. 음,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이십날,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삼월 십육일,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아, 제 성격이 급한가 봐요. 네, 이렇게 해서 발행이 된 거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이런 것들은, 어, 세금계산서 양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세금계산서 처리 메뉴에서만 출력할 수 있다는 거 일 번은 예, 맞는 얘기고요. 등록은요, 세금계산서 처리 메뉴에서만 발행할 수 있지는 않고요. 매출 마감 국내 거래 메뉴 여기에서도 세금계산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론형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삼 번, 사 번은 여기 조회해서 푸는 거니까 네 건의 세금계산서 있었다라는 거 맞는 얘기. 그리고 사 번도 어, 제동기어 발급한 거가 총액 여기 부가 여기죠. 네, 공급가액 요거 요거 맞는 얘기. 정답은 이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론형 문제로 푸시면 되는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하는 물음에 답하라. 어, 보기의 기간에 발생한 출고 품목의 매출 미마감 합계 수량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매출 마감 국내 거래 쪽에 가셔서 어, 본사 쪽이고요. 마감 기간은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이십일일, 삼월 이십오일. 네, 이렇게 해서 조회 일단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출고 기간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고요. 자, 지금 출고 적용을 해볼게요. 네, 그럼 출고 기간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하면 네, 출고 품목의 매출 미마, 미마감 합계 수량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삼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 네, 이거 다 미마감 수량 열다섯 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건별로, 건별로, 음, 그리고 두 번째 하나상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조회하면 이십 개, 그래서 열다섯 개, 이십 개 하면 일단은 삼십오 개 없고요. 일단 삼십오 개, 마지막 제동기어 열 개, 그러면 총 사십오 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게 하나하나씩 번호, 마감 번호마다 이게 다 보셔가지고 다 더해 주셔야 돼요. 다 더하면 사십오 개로 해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구 번 문제. 자, 출력 양식 명칭 입금표 관련된 게 보기에 나와 있고, 어, 보기에 출력 양식을 출력할 수 있는 메뉴로 옳은 것은인데요. 근데 요거는 요것도 약간 이론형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수금 등록 메뉴에서 여기, 여기 수금 등록 여기 메뉴에서요 입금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네, 인쇄 설정 입금표 이런 것들이 있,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입금표를 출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십 번 문제. 자, 다음 중 수주 마감 처리 메뉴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은인데요. 네, 수주 마감 처리. 사업장 천 번 주문 기간은 삼월 일일부터 삼십일 일까지입니다. 조회를 눌러볼게요. 자, 수주, 어, 옳은 것을 찾아라는 거고요. 자, 어, 수주 마감 처리는 회계 처리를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메뉴는 아닙니다. 이거는 매출 마감에 대한 부분이에요. 회계 처리하려면 매출 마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스트, 어, 맞는 설명 아니고요. 이 번, 자, 품목별로 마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틀렸고, 그리고 주문번호, 어, 주문번호 부분 일삼, 주문 일삼 여기 있죠? 일삼의 유아용 자전거 세트는, 어, 기타 사유로 인해서 수주 마감됐습니다. 어, 맞는 얘기네요. 삼 번이 맞고, 어, 십구 년 삼월 한 달간 스물다섯 건의 주문이, 어, 마감 처리되었다인데요. 음, 총, 어, 마감 처리, 지금 마감 처리된 게 하나, 두 개인데, 지금 보니까 요거 백십 개, 이십오 개, 백십 개, 이십오 개니까 총 백삼십오 개가 마감 처리된 거죠. 여기 두 가지, 두 개 있으면 두 개. 네, 요렇게 해서 사 번도 틀렸고요. 삼 번이 정답이네요. 십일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한 후 물음에 답하라. 견적을 발급했지만 수주까지 이어지지 못한 견적건은 무엇인가 라는 부분인데요. 네, 요거는 견적했는데 견적을 발급했지만 수주까지 못 이어진 거 해서 요거는 견적 대비 수주 현황 쪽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사업장 천 번으로 하고요. 견적 기간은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를 해서 조회 이렇게 한 부분. 네, 견적을 발급했지만 수주까지 이어지지 못한 거. 지금 일 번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보면 주문번호, 견적번호, 주문번호 이렇게 있, 있어서 어, 요 부분 이, 어, 주문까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산악자전거 사 번에 해당되는 거 얘는 없죠. 주문번호가. 주문까지 이어지지 않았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것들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 있는 거 찾으실 수 있으니까 네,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자전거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피그레이 화이트. 네, 정답은 이 번이에요. 십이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하고 물음에 답하라는 부분이고, 어, 아래 보기 기간 동안 구매 청구된 품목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구매 쪽으로 가시면 되는 부분, 구매 자재 관리고요. 구매 관리의 구매, 음, 청구 등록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고요. 조회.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렇게 있네요. 음, 청구된 품목이 아닌 것은, 네, 지금 휠 front 엠티비 있고 휠 rear 엠티비 있고 프론트 포크, 프레임 알루미늄, 프레임 티타늄 이렇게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음, 생산이죠. 여기 생산. 그렇기 때문에 얘는 생산 청구됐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구매 청구가 아니라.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 여기 청구 구분 요거가 틀렸어요. 정답은 삼 번. 십삼 번 문제에, 자, 한국자전거 발주 담당자인 홍길동 사원은 보기의 기간에 청구 등록된 품목을 적용받아 발주 등록을 진행하려고 한다. 육 일 청구 등록된 휠 front 엠티비 품목이 청구 적용창에 조회되지 않고 있다. 다음 중 그 원인을 가장, 어, 정확하게 설명한 직원은 무엇인가인데요. 자, 이것도 좀 이론형 문제라서 사실 요거는 발주 등록에 가서 조회해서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일단 메뉴만 보면은 뭐 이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김대리가 자, 가장 정확하게 설명한 직원인데요. 생산 청구 품목은 발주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라는 부분인데, 네, 요거는 청구 부분은요. 생산으로 등록한 청구건은 생산 지시에서 적용받아 등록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발주 등록에서는 구매 청구 품목만 적용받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 번이, 어, 맞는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십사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하는 물음에 답하라. 다음 중 입고 처리 국내 발주 메뉴에서 입력할 때 메인 마감이 함께 생성된 입고건. 그래서 입고 처리 국내 발주 메뉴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사업장 천 번이고요. 입고 기간은 삼월 십일일, 삼월 십오일, 부품 창고, 그리고 발주 입고 탭으로 가서 조회를 할게요. 네, 입고 번호 이제 네 가지가 보이고 있고요. 어, 메인 마감이 함께 생성된 입고건에 대해서 볼 텐데, 지금 마감이 일괄이 있고요. 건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괄과 건별에 대해서 이제 구분하고 있는 거, 요거, 요거, 요거 알아, 요거 알고 있니? 라는 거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어, 메뉴, 입고 처리 국내 발주 메뉴에서 입력할 때 메인 마감이 바로 되는 거는 건별 마감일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별 입고건은 별도 마감 없이 바로 마감 처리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너무 이론형 문제가 좀 많이 나와서 오히려 조금 좀 그렇습니다. 뭐 여튼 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어, 십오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를 조회하는 물음에 답하라. 자, 메인 마감 국내 거래 메뉴에서 입고 일괄 적용 기능을 통해 메인 마감 처리할 때 마감되는 페달 S 품목의 총 마감 수량이에요. 네, 그래서 메인 마감 국내 거래 쪽으로 가셔서 네, 마감 기간으로 데이터 조회하고요. 거래처 어, 관리 구분 이런 거는 일단 두시고 조회를 눌러서 활성화 시키겠습니다. 여기에서 마감 일자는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 날, 그리고 거래처는 일괄, 거래처 일괄, 음, 메인 마감 국내 거래 뭐 일단 아무 때나 놓고서 일괄로 하고요. 음, 거래처를 넣지 않, 뭐 일단 두겠습니다. 입고 일괄 적용, 음, 일단 적용을 해야겠네요. 네. 아이고, 매입, 과세 매입은, 네. 아, 오늘 컴퓨터가 유난히 좀 튑니다. 네. 마감 구분은 일괄이고요. 어, 거래처 일괄, 그리고 과세 구분 전체, 과세 매입 일단 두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일단은, 네. 이렇게 해서 입고 일괄 적용을 음, 적용부터 일단 하고서 입고 일괄 적용할게요. 이천십구 년도 삼월 십육일, 삼월 이십일 날. 자, 이렇게 해서 조회, 어, 거래처가 음, 네, 다시 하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아, 조회를 하신 다음에요. 조회하신 다음에 입고 일괄 적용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조금 착각을 했네요. 자, 마감 일자는 삼월 이십일 날, 과세구분 전체, 입고기간 삼월 십육일, 삼월 이십일 날. 네, 그리고 거래처는 거래처 일괄. 네, 다른 조건들 다 해서 확인. 네, 그럼 일괄 적용이 되는, 되는 부분이고요. 자, 한 건 적용됐고 이제 페달 S의 품목의 총 마감 수량이네요. 마감 수량 이제 백십 개 아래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인 마감 국내 거래 메뉴에서 조회 누르셔서 활성화된 후에 입고 일괄 적용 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십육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하고 물음에 답하라. 영동바이크에 발주된 품목 중 발주가 취소되어 입고시키지 않기로 한 품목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봤을 때 일단 발주, 어, 마감 처리 쪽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주 기간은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이십일일. 네, 그리고 조회를 했을 때, 네, 지금 세 건이 발주 진행, 마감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지금 요거 프레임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마감이 돼버렸습니다. 발주 마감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프레임 알루미늄에 대한 걸로 해서 삼 번으로 해서 발주 마감 처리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발주 마감된 발주건에 대해서 찾으라 라는 걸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레임 알루미늄 요거 찾으시면 되겠네요. 정답은 삼 번. 그리고 십칠 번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하고 물음에 답하라. 어, 지시사항은 일반 자전거 오십 개를요. 한국자전거 본사 사업장 내 제품창고 제품장소에서 어, 한국자전거 지사 쪽으로 이동시켜라 라는 부분이네요. 네, 요거는 일단 사업장, 본사 사업장에서 지사 사업장으로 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재고 이동 등록, 네. 사업장 여기 메뉴에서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요것도 좀 이론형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서 삼 번으로 해서 아시면 되는 거예요. 십팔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한 후 물음에 답하라. 어, 다음 주 삼월 한 달간 가장 많은 수량의 입고 조정이 발생된 품목, 예, 이 부분. 그래서, 어, 지, 어, 입고 조정 쪽이기 때문에요. 기초재고 제공 조정 등록 쪽 여기서 볼게요. 사업장 천 번, 조정기간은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 삼월 삼십일일, 그래서 입고 조정 쪽으로 해서 조회하겠습니다. 음, 가장 많은 수량의 입고 조정이 발생된 건데요. 일반 자전거, 유아용 자전거, 피, 그레이, 화이트, 산악자전거 네 가지 되어 있고, 네, 요거를, 네, 일반 자전거는 일단 열 개, 여덟 개, 네 개, 세 개 다 더했더니 스물다섯 개. 요런 식으로 이제 찾으시면 돼요. 되게 번거롭죠. 다시 이번에 유아용 자전거 두 번째 거 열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두 개 이렇게 하면 스물여섯 개. 네, 이런 식으로 쭉쭉 찾으시면 되는 거고, 산악자전거 P 그레이 피 이십 지가 정답인데 보시면 여덟 개, 한 개, 열두 개, 열여덟 개 이렇게 총 스물아홉 개로 가장 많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에요. 십구 번 문제. 아래 보기 조건으로 데이터 조회하고 물음에 답하라. 자, 어, 매입 마감 기준으로 사월 한 달간 가장 많은 금액이 매입이 이루어진 품목입니다. 이거 네, 음, 매입 마감 쪽이니까 구매 분석 이쪽이고, 매입 순위표 마감 구분, 마감 기준, 네, 마감 기준이니까 가겠습니다. 사업장은 천 번, 네, 그리고 매입 기간은요, 이천십구 년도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날까지. 조회 기준은 원화 기준 금액 맞고, 지금 품목으로 해서 봐야 되니까 품목 탭 조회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많은 금액의 매입이 이루어진 거는 산악자전거 요거네요. P, 피 이십 지 정답 이 번입니다. 이십 번 재고, 어, 수불 현황 유형별 메뉴에서 사월 한 달간 타이어 품목을 대상으로 발생한 모든 유형의 재고 수불 내역 조회했을 때 파악할 수 있는 재고의 순 증감. 네, 지금 볼게요. 뭐 메뉴가 나와 있으니까 재고 수불 현황 쪽에 유형별 사월 한 달간입니다. 네, 그리고 음, 별다른 거 없, 어, 사업장, 네, 품목, 품목. 품목으로, 품명으로 해서 타이어 품번이 나왔으니까 삼일 다시 일공일공공공사 조회. 네, 그럼 타이어만 지금 나와 있고요. 어, 모든 유형의 재고 수불 내역을 네, 지금 조회했고요. 수불 유형 모든 구매, 조정 구매, 영업 다 있습니다. 음, 순증감이네요. 순증감. 그래서 기초, 입고, 출고, 재고 이런 것들이 봤을 때, 어, 지금 기초 수량 삼백, 입고 수량 백사십 개, 뭐 출고 수량 백 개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재고 수량 삼백사십 개라는 거. 음, 근데 재고의 순증감이기 때문에 입고와 출고만 보시고 증감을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고 백사십 개 됐는데 출고가 백 개 되었으니 사십 개가, 어, 재고가 지금 증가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정답은 이 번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 거. 입고와 출고 수량을 가지고 증감이 되었는지 여부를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두 개. 이렇게 해서 이십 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어, 어려운 문제나 뭐 까다롭다고 보는 문제는 별로 없었는데 이론형 문제, 이론적으로 알아야 되는 문제들이 많아서 조금 오히려 더 조회해서 푸는 것이 더 오히려 더 쉬울 텐데 좀 이론형 문제가 나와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좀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봤고요. 음. 잘 안 풀리시는 문제나 잘 모르시는 메뉴 같은 데는 다시 들어가 보셔서 반드시 연습해 주시길 바랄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